우선 전 거의 한 달 정도 이제 재활에 매진하고 이제 훈련을 하고 이제 이번에 코리아컵으로 이제 복귀를 무사히 잘 치러가지고 좀 순조롭게 몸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기억은 사실 지금 봐도 온몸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진짜 기적과 같은 경기였고 평생 잊지 못할 가장 기억에 남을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알힐랄에 대해서 막 그게 크게 막 생각은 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번에 문득 그 유튜브에서 이제 우연히 그 알힐랄 스쿼드가 이렇게 해서 <laughs> 올라오더라고요. 보면서 아, 이런 팀이었구나를 다시 새삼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, 근데 요즘에 저희가 경기를 치를수록 광주라는 팀이 더 강해지고 있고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저도 몸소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런 세계적인 선수들과의 그런 대결 속에서 저희가 얼마만큼 경쟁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기대로 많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많이 기대도 되고 또 그만큼 또 자부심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ACL 경기도 되게 많이 치러봤고 또 아시아에서 좀 내로라하는 선수들과 경기를 많이 치러봤다고 해도 지금 저도 사실 <laughs> 처음 겪어볼 만큼 정말로 TV에서 또 EPL 그런 데서 많이 보던 세계적인 선수들이 있는 팀이랑 해서 저도 사실은 되게 새롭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축구는 항상 그런 말이 있듯이 공은 둥글고 또 항상 변수가 있는 스포츠이고 또 팀으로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팀적으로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후배들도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경기를 준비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지금 다들 한번 부딪혀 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도전의식이 되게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잘 긍정적으로 잘 요소들을 가지고 가면 되게 즐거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미트로비치 어쨌든 간에 그 선수를 상대를 해야 되니까 그 선수랑의 대결이 가장 설레기도 하지만 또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칸셀로 이런 애들을 보는 게 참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. 예, 워낙 세계적인 선수고 또 축구 게임 하면서 써봤던 그런 <laughs> 캐릭터들을 선수들을 또 선수를 만난다고 하니까 다 되게 설레고 되게 반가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중동 경기장에서 이제 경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워낙 관중수도 많고 또 남성들만 또 경기를 보러 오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좀 되게 분위기가 솔직히 압도적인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워낙 관중수도 많고 함성 소리도 크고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 얼마 전에 감독님께서도 선수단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런 팬들이 저희를 응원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정신승리죠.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준비를 하면 저희도 또 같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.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분위기에 너무 좌지우지되지 않고 일단은 저희가 할 수 있는 플레이에 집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뭐 감독님한테 따로 전달 받은 건 아직은 없는데 아무래도 또 중동 팀의 뭐 그게 뭐 그냥 저희가 느끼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좀 우호적으로 좀 많이 봐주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도 좀 영리하게 좀 잘 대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앞에 자리 있습니다.
정말로 광주에 온 지 지금 얼마 되지 않았지만 광주 팬분들을 보면서 진짜 진심으로 팀을 사랑하시고 되게 순수한 그런 마음으로 이 팀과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정말 많이 감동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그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광주FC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또 자긍심을 가지고 좀 멋있게 겨뤄보고 또 싸워보고 부딪혀보고 그렇게 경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